저는 아빠가 목수예요. 그 동네 이렇게 마을 집 짓고 하는 그 목수를 하셨는데 그 집에 이렇게 연장들이 많아요. 매일 저기 자르고 뭐 붙이고 하는 거라든지 먹줄 튕기고 이런 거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 막 놀고 가져다 놓은 나무 이렇게 잘라다가 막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그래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책가방을 처음 매봤어요. 그 전에 맨날 책보에다가 예. 옷도 저희 엄마가 항상 해서 만들어서 입혀주고. 그림 실, 그림 실력이 뛰어난 게 아니고 중학교 때 만화를 제법 그렸어요. 어떻게 이제 그 좀 형편도 넉넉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상고를 갔거든요. 근데 대학이 너무 가고 싶은데 대학을 갈 어떤 그 여건이 안 돼서 좀 방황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기회를 얻어서 이렇게 미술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조각을 했는데 최재덕 작가가 너무 잘해줘서 <laughs> 너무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도 하고 또 이제 미술학원을 한 십오 년 정도 하다가 저 최재덕 작가가 이제 그 쓰러지고 그리고 나서 옆에 같이 있게 되면서 이제 조그만한 작품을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작가라는 마인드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냥 한두 작품 하고 민미협 전에 이렇게 그냥 행, 이렇게 네, 오월전 하면 내고 했는데 김화순 작가님께서 너도 작가야 그러면서 엄청나게 용기를 많이 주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거든요. 작업을 끝나고 나면 다음에는 또 어떤 열사의 이야기라든지 어떤 그 역사의 약자의 이런 이야기가 어, 훅 들어와요. 그래서 그 다음 그 나무를 봐도 이렇게 그 주제로 하게 되고 그쪽으로 이렇게 자꾸 작업이 진행이 돼가더라고요. 유관순이 가졌던 그 결사 전날의 어떤 그 마음가짐이라든지 어, 박승희 열사가 그 내일을 준비하는 그 전날의 마음가짐이라든지 그 남북 통일을 이야기하면 막 잡아가잖아요, 옛날에 그때. 근데 이제 모니카 목사님께서 몇 번의 어떤 그 감옥에도 왔, 다시 가시고 하, 했을 때 그 마음가짐이랑 이런 것들이 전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이제 읽고 찾아보고 하면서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우리 애들도 있지만 미래 세대들한테도 제 작업을 보여주면서 이때 이 사람이 이런 생각을 했을 거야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 이렇게 좀 알려주고 싶은, 기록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지금 현재는 그런 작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세월호 이야기에 뛰어들고 항상 세월호 이- 활동을 하면서 다닌 그 시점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쓰러져서 저도 이제 따라다니면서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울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 보기 싫고 그래서 안 가고 싶었지만 픽 하면 쓰러지는 <laughs> 바람에 항상 옆에 붙어 다녔죠. 박근혜 촛불 때부터. 그래서 다니면서 그 아픔을 작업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그 너무 아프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작업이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림을 가르친다고 생각하고 갔지요. 내가 미대 전공을 했고 그래도 미술학원 십오 년 경영 이렇게 운영을 했고 그림을 이제 가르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그 거의 팔, 구십이거든요. 연세들이. 그 어머니들이 그 색연필로 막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조그마한 뭐 실 같은 걸로 만 이렇게 꾸미기도 하시면서 너무 정열적으로 밤을 새서 작업을 하고 그리고 그걸 다음날 저한테 또 숙제로 가져오시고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조서에는 어, 조각과 소조라는 게 있어요. 조각은 이제 깎는 거고 소조는 붙이는 건데 그 전에 작업은 항상 붙였어요. 그러니까 흙 붙이고 유토 붙이고 붙이는 작업을 하다가 깎는 작업을 하면서 제가 나름 욕심도 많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막 그랬던 것들이 이제 깎아서 형태가 나오는 그 시간이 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금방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막 화가 많이 났던 것도 많이 막 사그라들게 되고 그래, 그래서 누군가가 너는 깎는 게 너한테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라고 깎다가 붙이다가 이러면서 <laughs> 내 자신을 자꾸 이렇게 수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작가로서 내가 활동을 계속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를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정진영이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어, 올해는 구체적으로 나도 작업을 계속해서 한번 작가로서 활동을 해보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도 있고 해서 그러면 정식으로 그냥 꾸준히 바다라는 어떤 그 이름으로 쓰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건의를 민미협에 드렸고, 전 제가 만든 작품에서만큼은 거기에서만큼은 어떤 그 이야기를 좀 느끼길 바라고 역사의식도 좀 갖게 바라고 이래, 이래서 그냥 바다의 작품들로 봐주셨으면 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오월을 이야기하고 어, 민주를 이야기하는 것에 너무 감사를 하고 좋, 좋기도 하고 어, 우리도 그에 굴하지 않게 계속 하던 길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더 막 큰 세상에 나가는 거 애당초 꿈꾸던 거 아니잖아요. 그냥 가저, 가시던 길 계속 그냥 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 앞으로 이제 그 먹조도 하면서 그런 어떤 아이들 미술 자유로운 활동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